내시경 역행 담췌관 조영술 안내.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은 담낭에 저장되어 있다가 담관을 통해 십이지장으로 배출되고, 췌장에서 만들어진 소화액은 췌관을 통해 배출되어 음식물과 섞이게 됩니다. 내시경 역행 담췌관 조영술이란 내시경을 십이지장까지 삽입한 다음 담관과 췌관의 입구인 십이지장 유두부로 관을 삽입한 후 방사선을 통과시키지 않는 조영제를 주입하면서 방사선 사진을 촬영하여 담관과 췌관의 이상 여부를 확인하는 검사이며, 소화액이 흐르는 방향을 역행하여 조영제를 주입하기 때문에 영어로 줄여서 이알씨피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내시경 역행 담췌관 조영술은 돌이나 종양 등에 의해 담관이나 췌관이 좁아지거나 막혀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진단적 목적뿐 아니라 필요시 내시경에 장착된 기구를 이용하여 유두 괄약근을 절개하거나 담관 결석을 제거하고 좁아진 부위로부터 담즙을 배설시킬 수 있도록 도관을 삽입하거나 좁아진 부위를 지지하는 스텐트를 삽입하는 등 치료적 목적으로도 시행될 수 있습니다.